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7번째 노벨의학상 수상자인 토마스 헌트 모건의 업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933년에 노벨의학상을 수상한 모건은 유전자와 염색체에 대한 연구로 유전학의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토마스 헌트 모건은 미국의 유전학자이자 생물학자로 초파리를 이용해 유전의 원리를 연구했습니다. 그는 초파리의 유전적 특성을 연구하며 유전 형질이 염색체라는 구조에 위치한다는 중요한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유전의 기본 단위인 유전자가 염색체 위에 위치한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모건은 특히 유전자와 형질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설명했습니다. 그는 염색체가 유전자의 위치를 결정하는 역할을 하며 특정 유전자가 특정 형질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이 발견은 유전학에서 큰 돌파구였으며 이후 유전병 연구와 유전자 연구의 중요한 기초가 되었습니다. 또한 모건의 연구는 유전적 돌연변이에 대한 이해를 높였습니다. 그는 염색체 이상이 돌연변이를 일으킬 수 있으며 이는 다음 세대로 유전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러한 연구는 유전적 질환을 이해하고 이를 치료하는 데 중요한 기여를 했습니다. 오늘날 모건의 연구는 현대 유전학의 중요한 기초로 여겨지며 그의 연구는 DNA 구조 발견과 유전병 치료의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유전자와 염색체의 관계를 밝힘으로써 우리는 질병의 원인을 이해하고 유전병 치료의 가능성을 열게 되었습니다. 1933년에 노벨의학상을 수상한 토마스 헌트 모건의 업적은 유전학과 현대 생물학의 발전에 큰 기여를 했으며 지금도 많은 유전학 연구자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토마스 헌트 모건의 업적은 현대의학과 유전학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28번째 노벨의학상 수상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